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항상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많은 것을 생각해 볼 때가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했는가, 또 하나님이 원하는 뜻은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해볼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또 사명자들이 그런 생각을 더 많이 했을 거라고 봐요. 저 역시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이 무엇일까, 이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 내가 이런 행동과 이런 자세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고 또 주님이 원하는 것은 사명이다, 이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명을 초월에 대해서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사명이라는 것은 초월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깊은 곳에 베드로에게 그랬잖아요. 내가 고기 잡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그랬어요. 그것이 바로 이제 사람을 낚는 어부는 사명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래서 또 한 번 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굉장히 고민했다 그랬잖아요. 내가 주님 사랑하는 거 주님이 아시나이다 그랬어요. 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래서 베드로에게 묻었다 그랬잖아요. 정말 이 사명에 대해서 초월한다는 것은 쟁기를 들고 뒤돌아보지 말라고 했는데, 우리가 가정이 있고 자녀가 있고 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육으로 해야 할 일이 많거든요. 근데 이 사명을 초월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고 힘들어요. 세상에는 도리도 있고 또 예의도 있고 질서도 있고 도덕도 있고 또 체면도 있고 그래요. 체면도. 근데 사명을 초월할 때 굉장히 힘든 것이 끊어내야 될 부분이 있더라고요. 첫 번째, 주의를 지켜야 된다는 그 신념. 초월해야 되잖아요. 어떤 일이 있어도 사명자는 주의를 지켜야 된다. 주일날 친척과 형제가 어떤 환경 속에서도 결혼한다, 무슨 행사 있다 해도 주의를 지켜야 되는 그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여동생 결혼식 할 때 안 갔습니다. 왜냐면 갈 수가 없더라고요. 사명을 초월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또 겪었고, 또 주일날 친척들이 결혼식하고 이럴 때도 사명자는 초월해야 되기 때문에 안 갔습니다. 그래서 미리 인사만 하고 미리 부조금만 보내고 예의를 갖춰서 주의를 지켜야 되는 그 입장을 이해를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런 것도 표현을 하면서 초월해 나가야 되잖아요.
또 사명에 대해서 이제 그런 게 1단계고, 그 사적인 것은 1단계고, 2단계는 사명자는 인내가 굉장히 필요한 초월이 필요해요. 처음에는 사명 감당했을 때는 많은 무리 속에서 복음을 전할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상상하고 큰 목회를 꿈꾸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라 그랬잖아요. 깊은 곳에. 깊은 곳이 어디예요? 사람 마음속이거든요. 사람 바닷속보다 깊은 게 사람 속이라 그러다. 사람 속은 알 수가 없어요. 잴 수가 없고 측량할 수도 없고, 오죽하면 내 마음도 내가 모른다고 그랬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내 마음도 내가 모른다고. 그래서 사람 마음속까지 깊은 게 없거든요. 거기다가 그물을 내리라 했는데, 그 말씀의 그물을 내리는데 어디가 진짜 밑바닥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바다도 밑바닥이 보이는데 사람의 밑바닥은 <laughs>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도 지금까지 사명 감당하면서 사람의 밑에 끝은 어딜까 이거 잘 몰라요. 중간이 어디고 초입새가 어디고 그 마음의 그 심리, 그래서 여기까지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이었나 하면은 또 나중에 보면은 또 더 깊은 곳이 있고, 또 여기까지 저 사람의 모습이 단가 그러면 또 다른 모습이 보이고, 그래서 사람의 깊은 곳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물을 내리라 그러니 어디가 밑바닥인지 어디가 끝인지 모르는 그곳에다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그물을 내리라 그랬고 내 양을 쳐라 내 양을 먹이라 그랬거든요. 사명자의 고통은 초월하지 않고는 못 가는 것 같아요. 1단계는 우리가 환경을 초월해야 돼요. 가정 환경. 가정 환경 이기지 못하면 사명 못 갑니다. 그 다음에 사명자는 모든 그 사적인 것을 초월해 나가야 돼요. 사적인 거. 형제 간의 문제, 뭐 무슨 사적인 걸 다 초월해야 돼요. 이게 사명자가 가는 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명자는 인내가 필요하다 그러잖아요. 인내. 성도 이제 개척해놓고 성도 하나 놓고 정말 어떤 사람은 내가 성도 하나를 놓고 교회를 유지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고 힘든데, 어떤 사람은 10년 넘게 성도 하나밖에 없대요. 10년 넘게. 근데 그 상담 들어온 사람도 있어요. 그래도 어떻게 해야 되느냐고. 초월해야 되는데 이게 초월이 이제는 한계가 느껴서 초월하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명은 진짜 수를 따지지 않고 하나님의 지상 명령이기 때문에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시밭을 하시면서 한 영혼 찾아서 헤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명자는 초월하지 않으면 가는 길이 어려운 것 같아요. 초월하는 힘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사명은 초월입니다. 무조건 초월입니다.
환경도 초월해야 되고 관계도 초월해야 되고 사명자는 모든 것을 돈도 초월해야 되고 다 모든 것을 부끄러움과 수치, 모욕, 핍박, 조롱, 이거 초월하지 않으면 사명 못 가는 것 같아요. 핍박도 있고 네 하나님은 어디냐? 네가 믿는 하나님은 어디냐? 어찌 너는 그렇게 사명을 그렇게 딴 사람들은 그 성공해서 큰 대형교회에서 먹고 살아서 떳떳하게 목에 힘주고 좋은 차 타고 다니고 명예가 그냥 승승장구하고 올라가는데 어찌해서 내 하나님은 능력이 없느냐 하면서 조롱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도 그거를 사명을 초월하지 않으면 교회 문 닫아야 되고 사명 중단해야 되고 그러더라고요. 정통신앙 나온 목사님이 택시기사 하는 분이었는데 제가 16평으로 성도들 신천지 이동한 다음에 16평으로 내려갔다 그랬잖아요. 일부러 16평 내려가서 거기서 엎드려 기도하고 있는데 들어왔어요. 그러더니 자기는 목사래. 목사인데 자기가 사명을 초월하지 못해서 중단했대요. 그 정통신앙 나왔는데 그래서 왜 중단하셨어요? 그랬더니 환경을 초월하지 못했대요. 자기가 돈을 안 버니까 사모가 무시하고 사모가 학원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개무시하면서 사모가 바람을 피우기 시작해가지고 자기가 도저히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택시 기사 하면서 이제 부부지간에 이제 한계가 오고 기다리고 기다리도 사모가 돌아올 생각 없고 이제 바람 나가지고 무능력한 남편, 돈 많이 못 버는 남편, 사명 찌질하게 하는 남편, 목사라고 해도 성도도 많지 않은 그런 목회 회의증을 느낀 거예요, 사모가. 그래서 사모가 목사님 사명을 받쳐주려면 사모가 더 뜨거워야 되거든요. 그런데 목사님이 초월할 수 없게끔 거기서 막혀버리는 거예요. 사모들의 허영심, 사치심, 자기네 잘 그거를 살아가야 된다는 그런 거. 옛날에는 사모들이 고생고생하면서도 어렵게 어렵게 정말 쓰레기 나물 주워다가 국 끓여서 먹고, 남이 배추 떡잎 버린 거 그거 갖다가 된장국 끓여 먹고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도 사모가 목사님들 사명 감당하게 초월하라고 초월하라고 훈계하고 기도하라고 몰았고, 그 다음에 성경 보라고 몰았고, 그래서 세 방을 유지하잖아요. 심방, 또 그 다음에 기도방, 두 번째는 또 우리가 책방, 또 공부방, 이런 것 쪽으로만 사모들이 밀었거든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아무 근심 없이 그냥 초월해야 되겠다. 기도에 초월해야 되겠다. 사명을 해서 성경 보는데 초월해야 되겠다. 또 심방하는데 초월해야 되겠다. 전도하는데 초월해야 되겠다. 이런 거로 이제 열심히 나가는 그 힘의 원동력은 함께하는 사모의 힘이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지금 사모님들은 또 세상에 지식도 많고 배운 것도 많고 아는 것도 많고 또 세상에 접해서 보니까 성도들보다 찌질하게 옷 입는 것도 싫고 신발서부터 가방서부터 먹는 것부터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차서부터 막 최고로만 누리며 살아가려고 하지, 그렇게 아주 밑바닥에서 깊은 곳까지 그물을 내리려고 하는 그런 배우자가 아니면은 정말 힘들어요. 사모의 초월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사모님들이 사명의 초월이. 부부는 한 몸이거든요. 근데 사모가 먼저 힘 빠지면 그런 것이 사적인 것을 초월하지 못하면 사명 감당하기 어려워요. 잘 먹고 잘 살고 잘 쓰고 잘 입고 좋은 환경, 좋은 차, 좋은 옷 막 이런 거 막 따지기 시작하면 절대 사명 못 가요. 남편이 사명자로 초월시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기가 죽고 힘들어서 가기가 어려워요. 그런 거 보면 정말 사명자들은 씁쓸하죠. 초월하고 나가야 되는데 아내가 초월하지 못하니까 가난한 거 힘들고 없는 거 힘들고 가진 거 없는 거 힘들고 이거 사명 초월하기 힘들다. 그래서 발락나가 자빠지니까 그래서 그렇게 그 목사님은 택시기사 한다 그러더라고요. 아내가 초월하지 못해서 다 네 탓이요, 네 탓이요 하고 하다 보니까 자기가 돈을 벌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뭐 목회하다가 교회 접고 결론은 사명 초월하지 못하고 그냥 택시기사로 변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결국은 그거 돈 몇 푼 벌어서 갖다 주니 그것도 시답지 않고 사명도 시답지 않고 돈 많이 안 벌어준다고 시답지 않고, 그러니까 자기가 왜 내가 신학을 했고 내가 왜 내가 주의 종이 되겠나 이거를 엄청나게 후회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사명에 대해서 이렇게 초월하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 따라가겠나이다. 주님 아골골짜기라도 가겠나이다 하고 사명에 뜨거웠을 때는 초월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현실에 부족하다 보니까 환경에 맡기다 보니까 초월하는 힘이 없고 나가는 힘이 없고 초월을 도저히 할 수가 없다. 사명에 대한 초월을 할 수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오늘 간증을 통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사명자, 목회자, 전도사님들, 목사님들, 사모님들, 사명에 대해서 초월할 수 있는 힘이 나에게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나님 앞에 사명에 대해서 기도하시고 초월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명을 초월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 사명에 초월하지 못해서 밑바닥에 가라앉아 헤매는 많은 사명자들이 있습니다. 초월할 수 있는 힘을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